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김형래입니다. 지금 아홉 시 삼십 분 주식시장이 지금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는 종목은 팬오션인데, 팬오션은 제가 단타로 많이 애용하는 종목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많이 못 샀네요. 원래 한 일억 정도 더서 뭐 용돈벌이하고 생활비 벌고 그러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팬오션을 산 게 아니라 하림지주를 샀습니다. 그리고 많이 손해를 봤는데요. 하림지주는 팬오션의 지주회사입니다. 뭐 팔 퍼센트 정도 손해봤는데 오늘, 오늘 오르고 있습니다. 뭐 걱정은 안 합니다. 제가 하림지주도 한 사 퍼센트 정도 오르고요. 팬오션은 급등을 하네요. 구 퍼센트. 아깝습니다. 제가 육천사백 원대 살려고 했는데, 아, 제 이런 디테일한 매매가 좀 잘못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팬오션을 살까 하림지주를 살까 많이 갈등했거든요. 한 저번 주에. 근데 제가 손가락이 하림지주로 가는 겁니다. 근데 진짜 갈등을 했습니다. 그럴 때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는 전략도 좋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의 좋은 장점은, 어, 매매를 하면서 자기가 실수하거나, 아, 이러면 더 좋았을 건데, 그럼 다음에는 제가 좀 전략 전술을, 그런 매매법을 바꿉니다. 그러니까 다음에는 뭐 팬오션, 하림지주 어떤 걸 살까 헷갈릴 때는 아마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는 전략으로 바꾸지 않을까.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안 했거든요. 무조건 한 놈. 근데 그게 맞을 때는 좋은 때가 있는데 두 종목이 헷갈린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팬오션이라는 종목은 해운업입니다. 건화물 운임으로 움직이는 회사인데요. 이런 팬오션은 데이터 분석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갖고 팬오션은 비디아이 지수가 있습니다. 저 비디아이 지수를 보셔야 되는데요. 비디아이 지수를 보면 지금 이게 비디아이 지수거든요. 근데 삼, 삼천이백육십칠까지 고점까지 갔다가 지금 좀 빠졌고 삼천 정도 되는, 되는 거거든요. 근데 비디아이라는 거는 운임지수, 그러니까 한마디로 버스를 타면 버스비, 배를 타면 운임료, 운임료를 내는 건데, 배, 저기 해운사는 운임료에 따라 실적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운임료를 이렇게 데이터를 분석하면 참 좋습니다. 제가 이 해운주는 한 십몇 년 전부터, 아니죠, 한 이십 년 전부터 봤죠. 해운주는 운임료가 이렇게 등락을 합니다. 경기 민감주라고 하죠. 그래서 경기가 좋아지면 해운주는 이렇게 운임료가 천선에서 지금 삼천까지 오른 거거든요. 그래서 삼천이면 팬오션 실적이, 어, 팬오션 실적이 상당히 좋아지지 않을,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비디아이 지수가 삼천까지 올라가니까 팬오션이 육천 원대에서 지금 팔천 원까지 올랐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팬오션은 만 원까지는 또 장, 뭐 삼, 사 개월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비디아이가 또 빠지면 또 빠질 수가, 지금 사면 안 됩니다. 주식은 무조건 쌀 때, 쌀 때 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관심주로 두셨다가 그 만약에 또 조정을 심하게 받으면 그때 또 들어가서 단타. 저, 저는 일 년에 팬오션에서 단타를 한 네 번, 다섯 번 합니다. 여기서 뭐 한 일억 정도 들어가서 한 번 들어갈 때마다 한 천만 원씩 이렇게 용돈벌이로 자주 애용하는 단타 종목입니다. 팬오션은. 요번에는 하림지주를 샀는데 하림지주 나쁘지 않습니다. 뭐 하림지주도 저는 손해보고 팔 생각은 없고요. 음, 한 사, 오 퍼센트 이익이 나면 팔고, 이거 사실 두산중공업 삼십 퍼센트 판 거를 밀리 들어가서 지금 물렸는데 뭐 저는 손절매 안 하지 않습니까? 하기 때문에 뭐 사, 오 퍼센트 정도 이익이 나면 두산중공업 타이밍을 보고, 두산중공업이, 아, 두산중공업 오르네요. 두산중공업 이만 오천 원, 저는 이만 사천 원 아래에서 하고 싶은데 어찌됐든 하림지주를, 하림지주도 오 퍼센트 오르는데 너무 비싸게 사가지고, 어, 이스타나 항공 그 이슈 때문에 혹해가지고 샀는데요. 뭐 어떻게 보면 실수도 아니죠. 뭐 장기적으로 그 베이스도 깔고 갔던 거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여-, 하림지도 먹고 나옵니다.
이렇게 실전에서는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실전 투자 재밌게 하시고요. 주식은 즐기기, 즐기기가 참 힘든 분야이긴 하지만 전 즐기는 사람입니다. 주식을. 주식을 참 좋아하고 주식이 재밌습니다. 물론 하락했을 때 가슴도 아프고 짜증도 나고 하지만 뭐 주식 돈 벌 때도 있으니까 돈 벌 땐 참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의 재미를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즐기십시오. 즐기는 자 이길 사람이 없습니다. 오늘의 주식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